똑바로 봐, 이 새끼야! 기억 안 납니다.
한국형 범죄 스릴러의 시작을 알린 영화 살인의 추억.
야, 사팔팔호, 너지?
나홍진 감독, 배우 김윤석과 하정우 모두를 영화계 대물 반열에 올려놓은 웰메이드 스릴러 추격자. 그리고 이천십오 년 두 영화의 계보를 잇겠노라 감히 선포하고 나선 또 하나의 범죄 스릴러 살인의뢰입니다. 비오는 늦은 밤, 으스스한 기운을 알아챈 순간 괴한에 의해 무참히 살해된 여성.
아따, 비 참 실하게 오시네.
한편 강력계 베테랑 형사 태수는 신고가 들어온 뺑소니범을 추적하던 중 의심 차량을 세우고
경찰입니다. 저 일단 잠시 내려주세요.
차 트렁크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것들을 발견하죠. 그것은
차 안에서 혈흔이 엄청 나왔어요. 한두 명이 아닌 것 같다는데요.
단순 뺑소니범이라 생각했던 그가 바로 전국을 떠들썩하게 한 연쇄살인사건의 범인임이 밝혀집니다.
민수경.
그가 죽인 마지막 희생자의 이름, 그녀가 바로 태수의 하나뿐인 여동생 수경이었죠. 잔인한 연쇄살인범인 강천에게 아내를 잃은 또 다른 남자 승현. 직접 살인마를 처단하려 나서지만 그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절규뿐입니다.
버러지 같은 것들.
탄탄한 연기력을 갖고 계신 세 분이어갖고 뭐 김상경 씨, 김성균 씨, 그리고 박성웅 씨. 박성웅 씨 같은 경우는 포스터만 봐도 말 걸면 도망갈 것 같아요. 아, 나는 박성웅 씨의 악역을 그만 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못해서가 아니라 너무 다 이렇게 악역만 하시니까. 잠깐만, 박성웅 씨 부인이 은정이 누나일 텐데? 미생에서 선차장님으로 나왔던 분인데? 반전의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사랑 이야기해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우실 것 같고 애교도 많으실 것 같고, 우리 선차장님 남편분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영화 잘 됐으면 좋겠다.
살려는 드릴게.
이거 정말 필요한 영화입니다. <laughs>
이 노래만 들으면 네가 늘 하는 짓이 있으니까.
미치도록 잡고 싶은 열망을 온몸으로 연기하는 형사 전문 배우 김상경.
이놈이 바로 내가 찾는 그놈이야.
그는 이번 영화에서 형사이자 가족을 잃은 피해자로서 고통을 억제해야 하는 내면 연기를 소화했죠.
지금까지 했던 작품들에서 못 느낀 감정의 어떤 폭발력이 훨씬 느껴졌어요.
조폭, 살인마 등 주로 강렬한 캐릭터를 연기해온 배우 김성균.
사람을 죽여본 적이나 있냐?
그는 살인마에게 아내를 잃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가장을 연기합니다.
살인범은 이제 뭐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제가 흉내낼 수 없는 강한 좀 역 캐릭터예요.
악의 정점을 한번 찍어보고 음. 이제는 은퇴를 해야겠다, 악역에서는.
궁금해요?
소름 돋는 연기력으로 전에 없던 극악무도한 살인마 캐릭터를 완성시킨 배우들.
아저씨는 너무 운이 없는 것 같아.
이들의 뒤를 잇는 배우 박성웅은 묵직한 존재감과 카리스마로 악인 연기의 절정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사건 후 삼 년, 교도소에서 버젓이 살아가는 살인마, 그로 인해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가던 피해자의 분노는
똑바로 말해. 무슨 얘기한 거야?
또 다른 살인을 예고합니다. 뒤틀린 복수가 불러온 잔인한 심판,
죽고 싶은데 죽을 수가 없어.
살인의뢰였습니다.
죽이고 싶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무서워. 우선 이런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서 아, 이거 어떻게, 사실 이런 연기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저런 상상력을 발휘할 수가 있지? 어떻게 저렇게 표현할 수가 있지? 아, 저는 아, 들어오면 이제 페이 맞춰.